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렉스턴 칸 견인장치 장착 완료된 영상 보여드릴게요. TI토우바 제품을 장착을 했고요. 저희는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나가기 전 꼭 테스트를 하고서 내보냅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테스트 영상을 찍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고요. 네, 보시면 이렇게 이제 테스트 할 준비가 완료됐고요. 한번 이제 보여드릴게요. 네, 이제 미등, 브레이크, 네, 브레이크 미등 들어오고요. 우감, 좌감, 후진. 네, 이렇게 정상적으로 잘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는 거 다 확인이 됐고요. 저희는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다 모든 거를 체크해서 확인을 완료한 다음에 출고를 시킵니다. 출고를 했을 때 뭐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이 항상 있어요. 그러면은 저희가 그 차주분한테 이제 트레일러나 카라반 따로 달고 다니는 거를 갖고 오시라고 해서 그거에 맞게끔 핀 작업을 저희가 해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뭐 이 등화장치 저희가 항상 국제 규격에 맞는 걸로 세팅을 해서 내보내기 때문에 이쪽에서 잘못된 게 아니고 카라반이나 이제 트레일러 중고 사오시는 경우가 거의 그러거든요. 그런 경우에 그 핀 배열을 전 차주가 바꿔놨거나 그래서 안 맞는 거니까 저희 쪽에 전화 주시고 예약하고 오시면 저희가 그에 맞춰서 세팅해드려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구매하고 싶은 거 구매하시고 저희 쪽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무조건 공짜는 아니고요. 간혹 돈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최소로 작업을 해드리니까 걱정 말고 한번 방문해 주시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보시면 연결 하중은 1500 정도 나오고요. 1500이고 수직 하중은 100kg 칸 전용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TI토우바 제품이고요. 드림 것도 있고 수입 제품들도 있고 많이 다 취급하니까요. 필요하신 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희 맨스게러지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하는 게러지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